평상시에 운행하는 차량 상태가 이 정도로 깨끗하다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차량입니다. 순정 19인치 블랙휠로 신품으로 교체를 해 놓으시고, 타이어 4짝 또한 신품으로 올해 다 교체를 해 놓으시고, 불과 두 달 전에 아이나비 썬팅으로 이렇게 재시공 해 놓으시고, 심지어 후진등과 깜빡이 등까지 합법 LED 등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 놓으시고, 이렇게 차를 만들어 놓고 판매하는 이유를 물어봤더니 사가시는 고객님한테 드리는 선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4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의 소중한 차량, 위탁 판매 차량 제네시스 G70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 계시는 차량은 3.3 터보 스포츠고요. 사륜구동의 중간 등급인 슈프림 모델입니다. 이 슈프림 모델만 해도 옵션이 좋은데 거기에 추가 옵션이 무려 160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제네시스 G70 구매 생각이 있는 분들 영상 보시고 이 차량 구매하시면 땡 잡으신 겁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외관 상태, 광을 낸 차량이 아닙니다. 차주분께서 원래 운행하는 차량 상태 그대로입니다. 그만큼 외관만 보셔도 얼마나 깔끔한 분이 타셨는지 알 수 있고요. 최근에 리콜 대상인 터보 쪽 리콜 완료했고요. 제네시스 3.3 엔진의 최대 고질병 오일 압력 센서까지 같이 교환해 놓은 차량입니다. 이 G70 차량 구매하시려고 많이 알아보신 분들은 딱 보면 아실 텐데요. 이때 당시에 이 블랙휠 순정 옵션이 추가가 안 됐습니다. 하지만 차주님께서는 순정 19인치 블랙 휠을 신품으로 구매하셔서 보시는 것처럼 교환을 해 놓으셨고요. 휠 교환하시면서 타이어 4장 모두 신품으로 교체를 하셨습니다. 거기에 드럼 라이닝 일체 교체하셨고요. 썬팅 또한 아이나비로 두 달 전에 시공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요즘 합법 LED 등 많이들 교체하시는데요. 이 차 또한 후진등과 뒷깜빡이 등을 합법 LED 등으로 교체해 놓은 차량입니다. 어떠세요? 이 정도면 구매하시는 분 땡 잡는 거 맞지 않습니까? 구매하시는 고객님은 엔진오일만 교체하고 타시면 한동안은 큰 잔고장 걱정 없이 정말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적당한 키로수에 보험 이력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구매를 하신다면 이 제네시스 G70 차량의 세 번째 주인이 되시는 겁니다.
관리 잘 돼 있는 제네시스 G70 차량 외관 보시면서 교환하신 부위 꼼꼼히 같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보시면 드럼 라이닝 교체해 놨고요. 타이어 보시면 24년 운전석 쪽 옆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휠 상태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하나 없고요. 뒷타이어는 보시는 것처럼 24년 28주차입니다. 이렇게 교체해 놨고요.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하나 없고요. 휠에 타이어 보시면 24년 28주차 똑같죠? 조수석 쪽 옆에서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휠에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보시면 24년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천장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옆면, 바닥면 보셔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안으로 좀 깊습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참고로 전 차주분은 혼자 타고 출퇴근용으로만 사용하셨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 보셨는데 혹시 하자거리 찾으셨습니까? 만약에 찾으셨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운행하는 상태가 이 상태입니다. 이 정도면 차주분이 얼마나 깔끔한지 알 수 있고요. 흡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실내에서 담배 냄새 나지도 않고요. 이 정도면 중고차 시장에서 말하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91,334km 주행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위쪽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가죽 핸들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바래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한 가지입니다. 액티브 세이프티 2인데요. 그게 뭐냐면 보시는 것처럼 차간 유지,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시스템, 말 그대로 반자율 주행입니다. 이게 추가된 거고요. 키는 당연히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유보 들어간 8인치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듀얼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마찬가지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 모드 변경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보시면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고요. 뒷좌석 2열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제네시스G70 3.3터보 4륜구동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G70 3.3터보 4륜구동 슈프림 모델입니다. 2018년 2월식 실주행거리 9만 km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